안녕하세요, 이슈님들. 자, 어제 제 점사처럼 김건희가 구속됐습니다. 어, 제 점사에 어제 김건희 끝까지 나는 왕족이기 때문에 구속되지 않을 거야 라는 이상한 망상이 나왔는데요. 지금 결국 구속이 됐잖아요. 김건희 속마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속된 거에 대한 속마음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구속된 거에 대해서 속마음. 어, 문카드의 정방향과 황제카드의 역방향이 나와요. 어, 지금 나를 구속시켰다고? 어, 나를 구속시킨 거에 대해서 굉장히 화가 나 있고요. 그럼에도 자기가 아직도 왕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어제도 뭐 내가 왕족인데 니네가 나를 어떻게 구속해 막 이런 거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도 여전히 자기가 황제인 줄 알아요. 왕이고 황제인 줄 알아. 그래서 아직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 머리를 굴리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여기에서 빠져나갈지에 대해서 머리를 굴리고 있다. 어? 어떤 머리를 굴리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어떤 머리? 이거 봐. 봐봐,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나는 어, 범죄자가 아니야. 나는 이런 이유 때문에 내가 이랬던 거야. 어, 김건희 아직도 희망을 놓지 않고 있고요. 뭔가 자기가 이 어떤 어, 변명거리, 어떤 증거, 자기만의 증거를 들이밀면은 사람들이 아, 그랬구나, 미안해요, 오해했어요. 우리 김건희 여사님은 아무런 죄가 없군요 하면서 다시 나를 풀어주고 내보내줄 거라고 착각하고 있대요. 소름. 그리고 약간 빨간 옷을 입은 사람한테 기대를 하고 있다. 아마 국민의힘 당에 기대를 걸고 있는 게 아닌가. 빨간 옷을 입은 누군가가 자기를 빼주지 않을까? 나중에 사면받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하는 느낌 되게 많이 들거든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보면 볼수록. 아직도 정신 못 차렸다. 아직도 자기 반성을 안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기 반성이 아예 안 돼. 자기가 아직도 황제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 반성이 안 되고 있고, 어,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빠져나갈 궁리를 또 하고 있다. 그 궁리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나 김건희가 말한 것처럼 지금 빠져나갈 수 있을까요? 한번 볼게요. 김건희 빠져나갈 수 있어요? 김건희 빠져나갈 수 있어요? 김건희 빠져나갈 수 있어요? 어, 김건희 어, 빠져나가기 굉장히 어렵다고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파란 옷을 입은 왕이 계속 있는 한 김건희는 갇혀 지내게 될 것이고, 근데 갇혀 지내는데도 너무 웃기는 게 여전히 자기가 내가 제일 예뻐. 나는 왕족이야. 나는 어, 그 영부인이었어. 난 영부인이야. 이러면서 혼자 계속 영부인인 척 그렇게 착각하면서 교도소에서 생활한다고 얘기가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파란 옷을 입은 왕이 계속 집권을 하는, 하는 한은 김건희는 빠져나가기가 어렵다. 자, 그럼 이번엔 윤석열 속마음 좀 알아볼까요? 윤석열도 이 소식을 들었을 것 같아요. 김건희가 구속됐다는 거, 자기, 어, 와이프가 자기가 상전으로 모셨던 김건희가 구속된 거에 대해서 윤석열 어떻게 생각하는지 볼게요. 윤석열 어떻게 생각해요? 윤석열 속마음. 윤석열 속마음.
어, Ace of Swords의 정방향과 The Fool 카드의 정방향. 어, 김건희가 구속됐다고? 어, 구속됐어도 김건희는 빠져나갈 거야 라고 믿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비록 김건희한테 어떤 칼이 꽂히긴 했지만 김건희가 분명히 이 칼을 막아낼 거라고, 막아낼 거고 김건희가 여기서 빠져나갈 거라고 이렇게 생각한다고 하거든요. 와, 윤석열도 역시 망상병 환자잖아요. 항상 속마음으로 이상한 얘기 막 하고 망상하고 똑같아. 두 부부가 똑같아요. 망상병 환자다. 자, 그러면은 어, 김건희에 대해서 앞으로 윤석열이 뭐 이렇게 진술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는지, 김건희를 앞으로 어떻게 해줘요, 윤석열이? 김건희를 앞으로 어떻게 해줘요? 어, 기- 윤석열 계속 김건희 편 들어줄 거라고 얘기 나와요. 그래서 어, 김건희가 분명히 빠져나갈 거고, 빠져나가서 나를 구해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여전히 김건희에 대한 맹신이 너무 강하다. 어, 그리고 자기네들이 이제 왕과 어, 영부인이었을 때를 생각하면서 우리 다시 권력을 잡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이 뭔 소리 하는 거야. 이 정신병자들 아니야, 진짜. 그러니까 현실 파악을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김건희랑 윤석열은 끝까지 지금 현실 인식이 안 되고 있고, 윤석열은 여전히 우리가 다시 왕이 되고 영부인이 될 수 있어. 대통령이 될 수 있어. 어, 김건희가 분명히 빠져나갈 거야. 그리고 빨간 옷을 입은 사람들이 우리를 도와줄 거야. 뭐 이런 얘기 하거든요. 그래서 비슷한, 와, 윤석열과 김건희 진짜 되게 비슷한 얘기를 한다. 그래서 어, 윤석열 계속 어, 김건희를 위해서 도와주려고 하고, 어, 그리고 뭔가 빠져나갈 수 있을 거라고 여전히 생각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윤석열과 김건희가 둘 다 정신병자가 맞다. <laughs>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은 김건희랑 윤석열 앞으로 둘 다 그 감옥에서 정말 빠져나갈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한번 볼까요? 어, 김건희는 그 감옥에, 감옥 생활 계속하죠. 김건희 감옥 생활. 김건희 감옥 생활. 아, 김건희 감옥에서 살다 죽어. 소름입니다, 완전. 김건희 계속 갇힌 채로 살고요. 그리고 계속 바래요. 여기서 나가고 싶다. 여기서 빠져나가고 싶다. 그러나 김건희 Four of Swords의 역방향 죽어서 나간다고 합니다. 김건희는 이제 감옥에서 죽어야지만 그 감옥을 벗어날 수 있고요. 윤석열은 어떻게 돼요? 윤석열도 계속 감옥 생활하죠. 윤석열도 계속 감옥 생활하죠. 윤석열도 계속 감옥 생활하죠. <gasps> 자, 윤석열도 마찬가지입니다. 윤석열도 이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계속 감옥 생활을 하고요. 여기 해골 그려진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정말 죽음이 다가왔을 때까지도 감옥 생활 한다. 그래서 둘 다 죽을 때까지 감옥 생활 한다고 나와. 소름이다. 너무 고소하다.
여러분들 오늘 맛있는 거 드세요. 어, 김건희, 윤석열 둘 다 이제 감옥에 들어가서 죽을 때까지 살다가 나온다고 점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둘 다 이제 살아서는 감옥을 나올 수 없대요. 어, 그래서 오늘 저는 또 맛있는 거를 좀 돼지 같은 거를 좀 먹어야겠다. 어, 돼지, 멧돼지, 어, 요리, 멧돼지 요리는 없죠, 사실. <laughs> 어, 돼지 요리를 제가 항상 윤석열이 뭔가 이렇게 감옥에 들어가거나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돈가스를 먹었거든요. 어, 오늘 돈가스를 또 먹을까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상황이 생긴다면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